와, 제일 재밌는 것 같다. 행운 샷! 이 새끼는 언제 나올 거야 도대체? 일단은 요네 각 나오긴 하는데 저격 버리고 암사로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이런 판에 오히려 이제 구에이명 각을 봐야 하지 않나. 유물? 아유, 초록색만 보면 설레 그냥. 에이명 솔직히 저격 의미 없다. 뒤집개 하나, 상징 하나, 그 증강으로 하나 딱 깔끔하게. 주먹 끝까지 아낄게. 욕심 그득해야 유튜버 하죠. 럭스 이성? 할만할 것 같은데. 어, 안 할만한가? 안 할만하네? 졸라 세네? 뒤집게 나올 걸 대비해서 장갑을 또 먹어놓는 거죠. 이거는 또 못 참는데? 하하이, 이거 못 참아. 여기서 뒤집개까지 노려. 삼십 스택이면 고서가 나오고 이십이면 뒤집개 나오거든? 둘 중 아무거나 상관없어. 그리고 지금 육, 주사위 육이면 이십 확정이라. 암령 나중에 켜. 질만이야. 충분히 질만이야. 아닌가? 제발 이러지 마. 찬 이온 보여줘 제발. 어, 어? 아니지? 휴. 킹렌 좋아요. 믿고 있었다고. 여기서 뒤집개가 제일 완벽해. 금색! 까비. 앞라인 딱 둘이 잡고 퇴근하자. 얘들아 제발. 그렇지. 퇴근하자 이제. 그렇지. 일끔하구만. 오케이, 암령 제발. 아, 이거 말고. 슛! 아우! 어? 아, 이 새끼들. 암령이 여기서 나오고 있네. 안돼 안돼. 나, 아, 나 큰일 났다. 나 지금 개똥말이었거든요? 스가네 데리고 와야겠다. 잠깐.
에이, 이건 눌러도 되는 거죠? 암령. 하지마! 붙이지마, 붙이지마, 오케이. 어이씨, 얘는 붙여도 돼요? 알로는 붙여도 돼요? 알로는 붙여. 아예, 아리가또. 안녕, 안녕. 이거는 다코니까 먹어두고. 뭐, 뭐 먹으랬지? 아까? 잠시만. 이거 아이템 뭐 먹으랬지? 아이템 뭐 먹으랬지? 아이템 뭐 먹으랬지? 먹고?
어. 아, 시원하구만. 어, 요네 이성이야? 대박스. 요릭 이성이야? 뭐야? 킨드 이성이야? 뭐야? 아, 일라 조자. 이십칠 스택 가자. 뒤집게. 맞는 것 같은데? 헉! 적사하자. 아, 제발. 아, 아니야. 쉣. 아, 됐어. 유감사 사실? 진짜 존나 센 거 아닌가 지금? 말 안 되지 않나? 쇼진. 그냥 삼성 알룬 요네 찍고 가자. 근데 요네 이 정도 템만 들어도 일 뒤지게 잘할게. 여기서 A명 왔거든. A명이지 그냥. 일단 뭐 킨드 줘야겠지? 아, 케인 안 먹었다 씨. 약간 사사신 사난동 느낌으로 가면 되겠는데 그죠? 오, 미쳤고. 정손 만들자. 케인 주려고 했는데 삼성 각이 보여가지고 이건 뭐 요네 줘야죠. 그렇지. 알룬 저격 피해주면서 모래를 묻혀주면서 뒤로 가자. 쓱 이어 썰고 저 썰고. 그렇지. 처형 미쳤고. 다리우스 버려도 되긴 해. 다리 버리고 기물 하나 뭐 넣지? 여기서? 아, A명의 기적은 없나? 암레, 암레를 준다고? 미친놈들! 멈추세요! 니값 좀 해! 아씨! <gasps> 자연빵 뭐냐고. 미쳤나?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자.
아, 근데 암령은 원래 알룬이 메인이긴 한데 겹쳐가지고. 둘, 셋, 넷. 아이고, 안된다. 이거 포기하자. 딸 메인으로 살살 갈아타는 것도 괜찮을 듯. 알룬 너무 많이 겹쳤다. 아, 요네야. 아, 요네 이 새끼 템 주기가 싫어. 그냥 일하는 꼬라지 마 이거. 아이고 불안해. 아이고 불안해. 진짜 세상 불안하네. 아유. 여기서 뒤집개 가정. 아, 이게 안 나와? 아, 쉣, 이게 안 나와. 알룬 원래, 원래라면 대천사 알룬이 맞는데, 아, 지금 알룬 삼성을 못 찍는 상황이라 그냥 쓰자. 괜찮아, 괜찮아. 지금 꼬고 있어서 버티면서 진짜 암령 끝까지 갖고 와.
음, 이로스. 아, 미친. 아, 요네 하는 거 봐봐 저거. 아, 꼬라지가 그냥. 그렇지. 요네 얘는 삼성이 빨리 안 떴으면 진작이 나가리야. 쟤한테 템 안 줬음. 오, 야, 케인이 있었구나. 깜빡했는데. 김행하고 얘 템 다 몰아주자. 카직스 저거 나중에 오공 들어갈 거라서 못 버리겠어. 카직스 말고 차라리 저 누구야, 얘 쳐내. 킨드. 저 상징을 지금 케인 줄지 나중에 좀 더 좋은 애한테 줄지 고민. 제발 걔만. 그렇지! 야, 이거 할 거 다 했다. 요네짱 할 거 다 했어. 열아. 오! 김행 들어오니까 다른데 이 새끼? 뭐야 갑자기? 오, 뭐야? 박치기 딜 돌았는데? 피바 사이레도 되고 오공 줘도 되고. 그만 주세요. 우디를 짬통이니까 그냥 피바 주고 쓰자. 아, 요네야 요네야 일해야지. 그렇지. 노텔궁 뺐고. 요네 방끝이나 이런 거 있어야겠다. 수은이나. 스! 요네 한만 더 들어가면 이긴다 이거. 제발 한만. 쓱! 오! 박치기 미쳤고. <laughs> 알론 이성인데 딜 말이 안 되네 얘는. 왔구만. 어, 요, 요거 둘 교체하면 되겠다 그죠? 그리고 케인 다시 구해. 케인아, 케인아 잘못했다. 케인아. 어? 어? 이거 뭐야? 삼사신 조졌다! 이렐이 또 레드 잘 쓰긴 하는데. 아니 그냥 이렐 저거 암령 이렐 하나만 써도 일 잘할 듯. 가자. 이렐 저형. 이렐 딜 일 등. 안 되니? 아, 까비. 야, 뭐, 어? 사신 뺄까? 다음 턴 가자. 내 진짜 끝까지 아껴놓고 있었다. 요네야, 그렇지! 그렇지! 한번, 그렇지! 이 녀석, 뭐야? 요네, 사신 빼니까 더 잘하는데? 여기서, A명! 아이씨. 아니, 뒤집개도 안 나왔어. 세거든. 와, 쓰레쉬가 세거든. 뭐야. 이래 상징 싸게 혀. 일 잘할겨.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롱. 일 딜 일 등. 아, 역전당했고. 처형해줘야지. 가자. 호로로로로로롱. 아니, 얘 이거 고정딜이 말이 안 됨. 일엘 육암영 일엘 말이 안 돼, 고정딜. 이러면 우디르도 자리 있거든요. 아이고, 이거 요네 적용만 안 네? 아, 이러면 졌다. 아닌가? 처형해주나? 일엘? 일엘 하면 해주나? 처형, 처형 제발. 호로로로. 아, 날아가다 죽었다. 우와, 이걸 이겨? 야, 얘는 찍겠다. 돈 너무 많네. 와, 얘 여기서 이제 미친 일을, 아, 아니다. 팔 렙이라서 확률이 높진 않아. 뭐랄까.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자.
아, 이거 뭐야. 짤까 한번? 사삼 솔직히 가능성 없긴 한데. 어, 루난 이래라 하지. 요네야, 함 살아라 제발. 아유, 도움 안 되는 새끼 이거. 제발 큰일은 큰인 큰일은 에일룬 슛! 아, 한 번만 더.
Nope.
아, 보막. 아, 찍겠다 얘는. 응, 안 나왔죠? 칠 다시 이에서 한 번 컷 아닌가? 가자. 에일룬. 요네 지금 배치까지 신경 썼다. 그렇지, 뒤에 한번 썰어주고. 그렇지. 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 뭐야? 아, 진짜 알삼이 진짜였네 이대. 결국 또 구함령 실패. 아, 진짜 쉽지 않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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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Four, two, four, three, four, two, four, forty.